안녕 여러분, 오늘은 백십사 쪽 절대값이 주어진 두 수의 덧셈과 뺄셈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절대값이 주어진 두 수의 덧셈과 뺄셈인데 어, 이거 이렇게, 이렇게 정확한 것은 절대값만 주어진 두 수의 덧셈과 뺄셈입니다. 절대값만 주어졌기 때문에 절대값이 같은 수가 생기죠. 이렇게 어떻게 양수와 음수, 영을 제외하고는 모두 양수와 음수 모두 짝꿍이 있다고 했었어요. 그래서 절대값만 주어지면은 그 수가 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러면 그런 경우에 절대값만 주어졌을 때 두 수의 덧셈과 뺄셈은 어, 한 가지 경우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여러 가지 경우, 네 가지의 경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어, 보면은 자, 만약에 자, 어떤 수 여기 A의 절대값이 지금 이라고 그랬죠. A의 절대값이 이고 B의 절대값이 일입니다. 그럼 A가 될 수 있는 수, 절대값이 이가 되는 수는 뭐가 있습니까? 두 가지죠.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이. 자, 그리고 절대값이 일이 되는 수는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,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. 두 가지씩 나오죠. 그러면은 A와 B의 합은 몇 가지 경우가 나오냐? 네 가지가 나옵니다. 볼게요. 자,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, 표를 만들어서, 자, 이쪽은 A를 쓰고 이쪽은 B를 쓸게요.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경우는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이. 그 다음 B가 될 수 있는 경우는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. 자, 그럼 이제 어, A 더하기 B를 구하는 거니까 이거 덧셈표입니다. 더해볼게요. 자, A 마이너스 이가 되고 B가 플러스 일이, 어, A가 플러스 이고 B가 플러스 일이라면 더해, 더해주면 플러스 삼이 되겠죠. 그 다음 A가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고 그리고 B가 플러스 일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얘 합은 마이너스 일이죠. 그 다음 A가 플러스 이고요. B가 마이너스 일일 수가 있어요. 그럼 얘는 플러스 일. 그리고 A가 마이너스 이, B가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삼. 이렇게 몇 가지 경우? 네 가지. 두 수의 합이 네 가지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봤을 때 가장 큰 수, 가장 작은 수, 가장 큰 경우는 얼마인가, 가장 작은 경우는 얼마인가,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. 그럼 다 이거 해서 어, 네 가지 경우가 밖에 안 나오잖아. 네 가지 경우 이렇게 만들어 보고 어떤 게 제일 큰지 어떤 게 제일 작은지 찾아보면 되겠죠. 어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라. A 빼기 B는 자, 표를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.
A, B. A가 플러스 이, 마이너스 이. B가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일. 그러면 자, 여기도 각각에 맞춰서 뺄셈. 여기는 지금 뺄셈표입니다. 뺄셈을 해보면 자, A 마이너스 B니까 얘에서 얘를 빼줘야 되겠지. 플러스 이, 여기 플러스 이 빼기 플러스 일이죠. 그러면 얘는 얼마지? 칸이 너무 적다. 네, 해주면 일이 되겠죠. 일. 그 다음 A가 플러스 이고 B가 마이너스 일이면 얘는 플러스 이 빼기 마이너스 일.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서 얘는 얼마? 플러스 삼. 얘가 삼이 되겠죠. 그 다음 A가 마이너스 이고 B가 마이너, 플러스 일이면 자, A 마이너스 이 빼기 B 플러스 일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덧셈식으로 고치면 더하기 빼 마이너스 일 해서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? 마이너스 삼. 그 다음 마지막 경우는 자, A가 마이너스 이 빼기 B 빼기 마이너스 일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더하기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고 마이너스 이 더하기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여기서도 가장 큰 경우는 언제냐, 가장 작은 경우는 언제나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어요. 네 가지 경우밖에 안 나오니까 여러분 이렇게 찾아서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일 번. 절대값이 주어진 두 수의 덧셈과 뺄셈과 구하기. 다음 표를 완성하고 물음에 답하시오. A는 A의 절대값은 사, B의 절대값은 삼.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수는 절대값이 사인 수는 플러스 사와 마이너스 사입니다. 그쵸? 자, B의 절대값은 삼. B는 어떤 수가 될 수 있어요? 절대값이 삼인 수는 두 가지. 플러스 삼과 마이너스 삼. 자, 그럼 A 플러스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했어요. A 더하기 B. 자, 그럼 여기는 A 플러스 사, B 플러스 삼 더해주면 플러스 칠. 그 다음 A 마이너스 사, B 플러스 삼 더해주면 마이너스 일. A, 마이, A 플러스 사, B 마이너스 삼 더해주면 얘도 플러스 일. 그 다음 얘는 A 마이너스 사, B 마이너스 삼 더해주면 마이너스 칠. 그러면 A 플러스 B 중 가장 값이 큰 값은 여기 있죠. 플러스 칠. 이렇게 이 값을 적어주는 겁니다. 플러스 칠이라고 적어주고요. A 플러스 B의 값 중 가장 작은 값은 뭡니까? 마이너스 칠이죠. 마이너스 칠 하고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됩니다. 뺄셈 부분 한 번 더 해볼게요. 삼 번이 뺄셈 부분인가? 사 번이 뺄셈 부분인가? 사 번 해볼게요. 어, A의 절대값은 십이고 B의 절대값은 칠이다. 그럼 A가 될 수 있는 수는 절, 절대값이 십인 수는 플러스 십과 마이너스 십. 그 다음 B의 절대값은 칠. 그러면 절대값이 칠이, 칠이 될 수 있는 수는 플러스 칠과 마이너스 칠. 자, 이번에는 뺍니다. 빼, 빼기예요. 빼기. 플러스 십에서 플러스 칠을 빼면 플러스 삼. 플러스, 아니, 마이너스 십에서 플러스 칠을 빼면 얘는 마이너스 십 빼기 마이, 플러스 칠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이거는 얼마일까요? 음, 여러분이 막 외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마이너스 십칠. 그 다음 얘는 플러스 십에서 마이너스 칠을 뺍니다. 플러스 십에서 마이너스 칠을 뺍니다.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만나서 플러스가 돼서 얘는 플러스 십칠. 얘는 어, A 마이너스 십, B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십 빼기 마이너스 칠 더하기로 바뀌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. 자, A 마이너스 B의 값 중 가장 큰 값은 어떤 게 가장 크냐? 얘가 가장 크죠? 플러스 십칠. 가장 작은 값은 마이너스 십칠. 이렇게 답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한쪽밖에 안 되네요, 여러분. 음, 오늘 숙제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또 뒤로 넘어가서 음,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과 나눗셈, 우리가 덧셈과 뺄셈을 했죠. 다음 단원에서는 곱셈과 나눗셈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여러분 안녕.